안녕하십니까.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입니다. 오늘은 최근 일어나고 있는 성범죄 관련 그 내용 중에 어, 무고죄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이슈가 되었던 일이 무엇이었는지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바로 미투 운동을 빼놓고는 말할 수는 없습니다. 피해자의 입을 열고 법의 길을 열었다라고 평가받는 미투 운동은 어, 사회적으로는 많은 논란이 일고 어, 우리 변호사들은 많이 놀랐습니다. 이러한 미투 운동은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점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인식이 반영이 되었고 그에 이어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엔번방 사건, 그 뒤를 이어서 박사방 사건, 메가드라이브, 최근에는 제이의 엔번방 사건까지 발생하면서 성범죄 가해자들은 이전보다 더 무거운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런 분위기에 편성을 해서 사실은 그러하지 않은데 성범죄 피해를 당했다라고 거짓 신고를 한 사례도 굉장히 급증합니다. 이거를 반영하는 게 남성들의 성범죄 가해자 안 되기, 뭐 생존 수칙이라는 뭐 웃어 넘기지 못할 매뉴얼도 나왔습니다. 성범죄에 연루된 사실 그 자체만으로도 많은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많은 연예인들이 고통을 겪어왔고 또 겪고 있습니다. 비단 연예인뿐만 아니라 제가 영상을 한번 찍은 적도 있었던 보배드림 곰탕집 성추행 사건, 곡성 비대면 강간 사건 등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법원은 자유심증주의를 채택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개념까지 더해져서 피해자가 성범죄를 당했다고 고소 또는 진술만 해도 성범죄자가 된다는 사법 불신도 나오고 있는 실정인데요. 과연 법원의 판단이 그렇게 일편적일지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법원 그리고 수사기관이 성범죄 사건에 있어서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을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피해자의 목소리가 곧바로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사용되는 것인지 또는 만일 성범죄 무고를 겪게 된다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성범죄의 성립 요건에 대해서 법원 그리고 수사기관에서는 증거재판주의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증거에는 물증과 인증이 있는데요. 물증은 비교적 확인 가능한 증거들을 의미합니다. 보통 알고 계시는 현장 또는 인근 씨씨티비 영상 또는 검출된 체액 또는 뭐 정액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증은 어, 대표적으로는 진술 증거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피해자 진술이 있죠. 피해자가 있으면 피해자 진술이 가장 우선시되고 목격자가 있으면 목격자 진술이 우선시됩니다. 그리고 피해자로부터 그러한 피해 사실을 전해 들었다면 그러한 참고인의 진술도 인증입니다.
특히 성범죄의 경우에는 내밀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현장 씨씨티비라든지 체액, 정액 등 명확한 물증이 확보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증거들이 치밀하게 확보가 되었다면 계획수사를 의심해봐야 되는 사건입니다. 보통 성범죄는 둘만의 은밀한 영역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별다른 물증이나 인증 이런 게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의 진술이 유력한 증거가 됩니다. 요즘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 게 피해자의 주장, 피해자의 진술만 있다고 해서 법원이 가해자를 유죄, 그 유죄를 범한 무슨 피고인으로 만들고 있다, 성범죄자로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법원의 판단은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성범죄의 특성상 어, 한정적인 정보와 근거들만을 바탕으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모든 실체적인 진실을 밝혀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피해를 당했다는 주장만으로 곧바를, 곧바로 유죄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피해자의 진술을 근거로 한 법원의 유죄 판단 기준에 대한 대법원 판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피해자의 진술에만 터잡아 범죄 사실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피해자의 진술 자체의 합리성, 일관성, 객관성, 객관적 상당성, 피해자의 성품 등 인격적 요소까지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피해자의 진술이 그 진실성과 정확성에 거의 의심을 품을 만한 여지가 없을 정도로 높은 증명력이 있다고 인정되어야 한다라고 판결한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피해를 당한 사실이 있다. 그렇다면 그 피해 사실이 구체적이고 일관적이고 그리고 그 당시 상황에도 부합하는 진술일 겁니다. 법원은 이러한 피해자의 진술이 담긴 기록 그리고 증인신문이 있을 경우에는 법관 면전에서 증언을 듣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성인지 감수성입니다. 성인지 감수성은 성별 간의 차이로 인한 일상생활 속에서의 차별과 유불리함 또는 불균형을 인지하는 것을 말하고, 넓게는 성평등의식과 실천의지 그리고 성인지력까지의 성인지적 관점을 모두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정말 애매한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가 일부 상황을 기억하지 못하거나 구체적으로 진술하지 못해서 진술의 신빙성이 다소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그 피해 당시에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거나 기억을 지우고 싶을 정도로 피하고 싶은 상황이라면 이러한 상황까지 감안해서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 판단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성범죄가 실제로 일어났다면 피해자는 보호를 받아야 하고 가해자는 무거운 처벌을 받아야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이러한 성인지 감수성에 따른 다소 피해자에게 유리한 법원의 판단 때문에 성범죄 무고에 몰린 피해자가 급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대면 만남이 제한되는 관계로 많은 사람들이 휴대폰 어플 채팅을 이용해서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만을 전달하는 목소리톡, 영상을 통하여 채팅하는 아자르, 또는 카카오 오픈 채팅 등 우리나라 모든 국민이 최소 한 개 이상의 채팅 어플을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한 채팅 어플을 통해 상대방을 만났어요. 그러면 당연히 호감이 있기 때문에 만남을 가졌을 겁니다. 다만 그 호감의 정도가 차이가 있거나 서로를 오해하거나 특히 술이 개입되게 되면 대부분 준강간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성범죄로서의 사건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또한 만남을 가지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서로의 가치관과 생각이 다른 남녀가 온라인상에서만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일방이, 일방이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성적 수치심을 주게 되는, 즉 통신매체 음란죄 사건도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억울하게 피의자, 억울하게 이렇게 누명을 쓴 피의자분들은 누명을 벗어야 하는데요. 이러한 최근 흐름에서 어떻게 누명을 벗을까요? 핵심은 피해자의 진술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제가 앞서 수사기관 그리고 법원이 피해자의 진술의 신빙성에 초점을 맞추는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진술의 일관성, 합리성, 객관적 상당성, 그리고 평소의 인품까지 고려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의문이 드는 사정에 대해서 내가 지속적으로 그리고 집요하게 문제 제기를 해야 됩니다. 다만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받는 단계에서는 피해자의 진술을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습니다. 내가 그 피해자 진술 조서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 피해자가 그 정보공개 청구를 한다고 하더라도 피해자의 고소장을 볼 수는 있지만 진술 조서는 증거이기 때문에 볼 수는 없습니다. 피해자의 진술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조사를 받을 때 받는 간접적인 질문을 통해서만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 수사관이 어, 피해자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그 당시 어땠습니까? 또는 피해자의 진술을 기반으로 이렇게 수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피해자의 진술을 간접적으로 파악을 해서 피해자의 의도와 그 피해자 진술의 내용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피해자 진술 조사 단계에서는 최대한 차분하게 자신의 입장을 진술하고 구체적으로 진술을 해야 됩니다. 그러한 진술에 있어서 나 피의자의 일관성이 깨지는 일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또 범죄 행위를 인정하는 경우라면 있었던 사실에 있어서 그대로 답변을 하고 나오면 되는데요. 무혐의나 무고를 주장하는 입장이라면 실시간으로 나오는 조사관의 질문 내용을 통해 피해자 진술의 구체성, 일관성, 합리성 등의 모순을 찾아내고 그 부분을 집요하게, 치밀하게 파고 들어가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그 당시에 자신이 했던 말, 시간 순서에 따른 장소 이동, 구체적인 행위, 상대방의 반응, 내가 그러한 행동에 이르게 된 상황, 나의 심정, 상대방의 태도, 상대방의 답변, 이러한 것들을 되도록이면 상세하게 묘사를 하고 필요하다면 피해자가 허위로 고소를 하는 사정들에 대해서도 주장을 하고 또 알릴 수 있는 자료로 제시를 해야 됩니다.
자료는 사건 이후 아니면 그 직후 자신과 일상을 즐겼다거나 휴대폰으로 사진 촬영을 했다거나 문자나 전화통화로 안부를 묻는다거나 내가 그 피해자와 일상적인 대화를 하였다거나 또는 서로 호감을 나눈 사이였다거나 그러한 것들을 말하는 거고요. 피해자의 그 피해자 일방의 진술만이 유일한 증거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 피해자 진술의 일관성을 지적하는 것뿐만 아니라 진술자의 인간됨, 그리고 또 그 진술로서 얻을 수 있는 이해관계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따져보는 건 억울함을 호소하는 피의자 혹은 피고인의 입장에서는 정말 당연합니다. 성범죄로 억울하게 누명을 쓰신 분들 정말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결이었습니다.